오늘 우리 에스겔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 음, 첫 번째로 근심하며 음식을 먹으리라, 내가 한 말이 실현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루살렘의 패망으로 사람들이 큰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너희가 음식을 먹어라, 또 근심하면서 물을 마셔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제의 말씀에서는 아, 에스겔이 포로의 모습으로 돌아다니라, 장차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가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상징적으로 미리 보이라고 심판의 메시지를 눈으로 보이게 하였죠. 어, 이제 예루살렘 주민들이 근심하며 물을 마시고 음식을 먹게 될 것이고 예루살렘이 패망하게 될 것이다. 그들의 마을이 폐허가 될 것이다. 그들의 땅이 황폐해질 것이다. 그렇게 미리 에스겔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곳 모든 주민이 예루살렘 주민으로 인해 폭력이 심판을 불러왔고 그 땅에 쫓겨나게 될 것이다. 에스겔 선지자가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심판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된 죄, 우상숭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모든 죄악들 가운데서 하나님만이 온전한 주인이 되시기를 에스겔이 선포하는 것이죠. 하나님 이스라엘 땅에 퍼져 있는 그 많은 속담들을 말합니다. 많은 날들이 지나가도 어느 계시도 실현되지 않는다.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으면 오늘 이십이 절에 어느 계시도 실현되지, 아무리 세월이 가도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바리새인들 마냥 선지자나 예수님이나 누가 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심판이 임한다 그래도 그냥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우습게 여긴다. 하나님의 에스겔을 통해서 장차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아무리 예언해도 뭐 그냥 혼자 거짓 선지자가 떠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왜? 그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우리를 지켜줄 거야. 여기 하나님이 함께 있어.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성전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거예요. 우리가 예루살렘 성전이 우리 옆에 있는데 여기가 왜 망해? 성전이 말이야, 우리를 지켜주지. 여러분, 성전이 우리를 지켜주는 게 아니죠. 그들 가운데 불신앙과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그러한 우상숭배가 가득한데 하나님이 지켜줄 리가 없죠. 회개할 생각을 하지 않고 우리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으니까 안전해. 그러면서 거짓 계시, 점술을 신뢰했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름대로는 얼마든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예루살렘이 멸망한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십팔 절에 내가 말하는 모든 말들이 더 이상 지체되지 않고 실현될 것이다. 실제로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게 되고 주민들은 포로가 돼서 끌려가게 되고 당시 시드기야 왕은 눈이 뽑히고 죽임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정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보여준 그 말씀, 또 에스겔이 백성들에게 전한 그 예언의 말씀이 실제로 역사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깨닫지 못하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시간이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시간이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내가 이 땅을 심판할 것이다. 너는 방주를 만들어라. 그러면 좀 빨리 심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방주 만드는데 백 년 걸렸어요. 백 년. 여러분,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시고 수십 년이 지나서 사람들은 잊어버리고 있는데 하나님은 말씀을 행해버려요. 여러분, 인간이 뭘 기다린다는 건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 계획과 사람의 시간 계획은 다르죠. 하나님의 백성이 오늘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귀를 기울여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에스겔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들은 패역한 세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은 교만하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결국은 에스겔에게서 너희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떨면서 음식을 먹고 움소리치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셔라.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십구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 땅 백성들에게 말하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과 이스라엘 땅에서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그들이 근심하며 음식을 먹고 놀라면서 물을 마실 것이다. 그곳에 사는 모든 사람들의 폭력으로 인해서 그 땅 모든 것이 폐허가 될 것이다. 사람 사는 성읍들이 폐허가 되고 그 땅이 황폐해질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돼. 보세요. 이십 절에 보니까 그 땅이 뭐가 된대요? 폐허가 되고 황폐해질 것이다. 모든 것이 폐허가 될 것이다. 그때 너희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내가 여호와다라는 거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거예요. 상징적인 행동, 음식을 먹고 근심하면서 물을 마셔라. 이것을 사람들에게 막 보이라는 거예요. 떨면서 두려워하면서 막 무서워하는, 막 겁에 질려서 무서워하는 것들을 나타내 보이라 하는 거예요. 왜? 장차 예루살렘과 유다 땅에 닥칠 두려움과 공포, 절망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상징적인 행위의 예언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실제로 임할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근데 실제로 에스겔이 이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두려워했을까요? 아마 그냥 무시하고 우습게 여기고 아마 그냥 조롱했을 거예요. 오히려 야, 쟤 저 미친 사람이다. 근심하며 음식 먹고 놀라면서 물 마시고 막 이거 계속 행동해야 돼. 생각해보세요. 연기하듯이 막 두려워 떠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이라는. 그럼 사람들이 아, 쟤 왜 저러냐 그러겠죠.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이 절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많은 날들이 지나가도 어느 계시도 실현되지 않는다. 이스라엘 땅에서 이 속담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이냐? 뭐라 그래요? 아무리 시간이 가도 모든 계시는 실현되지 않는다. 이러한 속담이 어떻게 된 것인가? 백성들은 지금 백성들의 상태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조롱하고 있다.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저거는 거짓말이야. 에스겔 저 거짓 선지자야. 에스겔을 조롱하고 무시하고 있다. 이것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적 냉소주의. 영적인 냉소주의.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도 믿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도 듣지 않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도 귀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교만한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냉소주의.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듣기는 들어도 믿지 않는 거예요. 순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할 것이다. 그러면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더 이상 이 속담을 인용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에게 말하여라. 모든 계시가 이루어질 날들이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모든 계시가 이루어질 날들이 다가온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볼 때 주 여호와 말한다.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할 것이다. 더 이상 이제 인용하지 않을 것이다. 오늘 이십삼 절 마지막에 모든 계시가 이루어질 날들이 가까이 어떻게 해요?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모든 계시가 이루어질 날들이 다가온다는 거예요. 가까이 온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 거짓 계시나 말뿐인 점술이 더 이상 없을 것이다. 거짓 계시, 말뿐인 점술 더 이상 없을 것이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로 임해서 진짜로 그들을 뭐해? 심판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십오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다. 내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더 이상 지체되지 않고 실현될 것이다. 반역하는 족속아 너희 생전에 내가 말하는 것을 내가 실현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오늘 내가 말한 것을 실행할 것이다. 지체되지 않고 이루어질 것이다. 무엇이든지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무엇이든지 더 이상 지체되지 않고 실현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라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이 말하기를 그가 계시하고 있는 것은 많은 날들이 지난 후에 실현될 계시고 그는 먼 미래에 관한 예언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 그가 계시하고 있는 것, 많은 날들이 지난 후에 실현될 계시고 먼 미래에 관한 예언을 하고 있다고 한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먼 미래로 계속해서 말한 것처럼 조롱하고 믿지 않고 나중으로 생각한다. 언젠가 되겠지. 믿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그들에게 말하여라. 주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말하는 모든 말들이 더 이상 지체되지 않고 실현될 것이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지체되지 않을 것이다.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다 이루어질 것이다. 오늘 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위대하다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지체되는 것이 아니라 실현될 것이다. 심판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는 것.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은 이제 이들에게는 더 이상 회개할 시간도 없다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했으면 벌써 회개했어야죠. 그러나 이들은 이제 조롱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을 우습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것을 아시고 심판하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 에스겔에게 보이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땅을 심판하시고 이 땅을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다스리는 모든 것을 볼 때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기도하실 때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